네, 법정스님이 사랑한 책들을 소개합니다. 이번 소개할 내용은요, 슬로 라이프입니다. 슬로 라이프 첫 그 챕터에 보면 이 슬로 라이프라는 단어의 뜻을 말하고 있는데요. 천천히 산다, 게으르게 산다, 이런 뜻이 아니라, 아니면 또 여가 생활을 즐긴다. 오히려 슬로 라이프라는 말이 이렇게 슬로우라는 단어 자체가 오인된 소지가 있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찍고 넘어가는 그런 차트가 있거든요. 이 슬로우 푸드 이런 것에서 자기가 말하는 슬로우라는 거는 친환경 또는 지속 가능한 또는 글로벌에 맞서는 로컬 이런 게 의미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덧셈만 가능한, 덧셈만 잔뜩 들어가 있는 지금의 현재의 뺄셈의 발상을 가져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슬로우 라이프는 이제 이 엉터리 영어인데요. 그 영어권에서는 오히려 요즘에 이제 심플 라이프라고 이게 말하는 게 더 이해가 잘 갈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요. 이 물질적인 풍요가 가득한 미국에서도 그 자본주의 경제와 근대 문명의 양태에 질린 문화 창조자라 불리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덧셈이 아닌 뺄셈의 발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슬로우와 자기가 말하는 슬로우와 심플은 지금 시대의 심리와 지향을 나타내는 비슷한 표현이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느림이나 단순함으로는 이제 슬로우라는 자체, 심플이라는 자체로 물건이 안 팔릴까? 그러면 세계 경제가 잘 돌아가지 않는 것 아닌가 이렇게 걱정할지도 모르지만 크게 넓게 멀리 내다보면 그것은 우리가 이제 존재의 기반 자체인 생태계를 지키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거고 결국은 경제에 있어서도 다행스러운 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연 생태계를 무시하는 지금의 발전이 반성 없이 계속 간다면 결국은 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거죠.
소박하고 느긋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역시 풍요로운 자연에 기반을 둔 지속 가능한 친환경 경제의 구상과 창조가 필요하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각자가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뺄셈을 시작하여 서서히 줄여가는 길밖에는 없다. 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심플하게 단순하게 사는 삶. 우리 너무 많은 물건들과 너무 많은 문명의 이기라고 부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너무 많은 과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아닌 사치품도 있을 수 있고요. 필요한 물건이라도 물건이 여러 가지잖아요. 그 물건들, 그 문화들이 결국은 지속 가능한 친환경 경제와는 거리가 멀다는 걸 이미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도 해오던 습관 때문에 그게 쉽지 않은 것도 사실이거든요. 바뀌기 쉽지 않은 거. 그래서 저자는 지금 여기에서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빼자, 뺄셈을 해보자 라고 제안을 합니다. 지금 내가 뭔가를 못하는 것 같겠지만 바꿀 수 있는 거는 자기 자신 하나뿐이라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간단한 것부터 하나씩 빼나가는 겁니다. 물건을 적게 쓴다든지, 음식을 적게 먹고 음식 쓰레기가 발생하지 않게 하겠다든지, 또는 어떤 환경 문제, 사람마다 다르겠잖아요. 환경 문제에 관심이 있다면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나도 거기에 힘을 보탠다든지, 동물 인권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은 사람과 나눈다든지, 뭔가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이 있거든요. 그리고 단순한 삶을 찾아가는데 우리가 뭔가는 할 수 있지 않을까, 그걸 고민을 해보는 시간을 이 책들과 함께 시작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첫 챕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